자, 좀 빨리 진행할게요. 자, 항상 말씀드렸죠. 카트리지를 석션하실 때는 잉크 저장소보다 카트리지가 더 낮은 곳에 위치를 하세요. 항상 더 낮은 곳에서 석션을 하세요. 그래야지 louver도 손상이 덜 가고, 그리고 이 각종 호스 연결되어 있는 부위가 불량이 난 곳은 없는지 이런 것도 식별이 빠릅니다. 자, 벌써 이렇게 묵직한 게 느껴져요. 묵직한 게. 자, 저는 똑같이 처음에 한 번은 정품 카트리지로 그냥 칩을 인식을 시킬게요. 이렇게 하시면은 호스가 이렇게 됩니다. 정품으로 한번 인식을 시키고, 그리고 이 카트리지, 석션한 카트리지를 iBlock과 같은 높이에 옆에다 이렇게 두세요. 이렇게. 만약 이게 어디에 누수가 나거나 문제가 된다면 잉크가 지지지질 셀 것이고, 아무 문제 없이 이게 연결이 다 잘 됐고 석션이 잘 됐다면은 새는 곳 없이 그냥 이것의 중간 압력에서 만납니다. 이 상태에서 차단 밸브를 풀고 기계를 물려가 셋업을 돌렸었을 때 헤드의 잉크가 제일 정확하게 찹니다. 제일 정확하게 차요. 자, 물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 테이프나 필라멘트 테이프를 사용해서 하시면은 가장 적절합니다. 했거든요. 자, 요렇게 했는 상태고, 제가 오늘 조금 전에 구부려 온 거거든요. 구부려 놓은 거요. 하나 제가 넣을게요. 자, 셋업 되고 나면은 칩을 한번 인식시킬게요. 저 양면 테이프를 떼주시고, 요렇게 딱 붙이셔서 준비를 하나 해놓습니다.
다시. 근데 저는 항상 권해드리고 싶은 게요. 무조건 초기 셋업은 새 기계를 셋업하실 때는 정품 칩으로 무조건 중고로 만드세요. 검은색만 한번 꼽아 한번 돌려볼게요. 되면 되고 안 되면 되고 뭐 하는 거고 뭐. 고장나면 고치면 되는 거지 뭐. 복제됨, 오케이. 됐네요. 자, 이제 복제했거든요. 그럼 이거 헤드에 있는 케이블 빼내고 이 카트리지 꽂아버리면 되잖아요. 딱 복제됐다고 딱 떴거든요. 그러면 헤드를 꺼내셔서 이 카트리지 인식 한번 했으니까 빼놓으시고 이 케이블 빼시고 이러면 되네. 이거 빼시고, 자, 연결하고, 자, 다시 한 번 더 그 설명을 드릴게요. 그냥 카드 다 빼시고 이거 얘를 꽂으세요. 칩이 인식 복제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. 오케이 하고 이거 빼시고 그 헤드 뒤에 있는 케이블 뽑아버리시고 정품 카트리지 개조하신 거 물리시고 출력하시면은 설정이 끝이 나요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저 이제 화요일은 또 다른 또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는 우리는 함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